그러니까 E클래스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이거죠. 내가 E클래스를 사는데 옵션이 떨어지는 E200을 사느니 돈 조금 더 주고 진짜 e클래스 같은 E300을 사겠다라는 마인드로 E클래스를 구매하시는 거고, 5 시리즈는 솔직히 엔트리 트림이랑 상위 트림이랑 뭐 옵션적으로 막 엄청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성비 있는 520 모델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읽남TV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25년도가 됐다 보니까 이제 브랜드별로 24년은 좀 어떤 상황이었나 좀 제조사별로 판매량을 좀 살펴보면서 각 브랜드마다의 좀 특성, 뭐 장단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이 좀 정말 치열한 그 수입차 시장 위주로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25년도에 수입차 구매를 좀 고려하신다고 하면은 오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굉장히 유의미한 수치가 뭐냐면 1위에 BMW가 마크가 돼 있어요. 사실 예전부터 그 국내 이 수입차 시장을 보면은 항상 이제 벤츠가 1위에 있고 그 다음에 근소한 차이로 BMW가 2위를 마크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는데 23년부터 그 공식이 깨졌습니다. 2년 연속 BMW가 벤츠를 제친 건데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한 수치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제가 봤을 때 BMW가 뭐 특출나게 잘했다라기보다는 벤츠의 이미지가 솔직히 좀 안 좋아진 거는 사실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좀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벤츠의 지분을 중국 기업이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벤츠 이퀄 중국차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안 되는 게, 벤츠 그룹의 그 지분을 보시면은 베이징 자동차 그룹이 벤츠 지분의 9.98%를 가지고 있고 지리차가 9.69%를 가지고 있는데 37.6%가 기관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고 28%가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그리고 한국에 판매되고 있는 벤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독일, 뭐 헝가리, 멕시코 이런 데서 다 생산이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벤츠가 중국에서 생산된다 또는 벤츠가 중국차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완전히 이제 틀린 정보라는 점 먼저 짚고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BMW는 도대체 뭘 잘했길래 1등을 하고 벤츠는 뭘 그동안 좀 못했길래 2등을 한지 좀 판매량을 좀 보면서 살펴보면, 일단 올해 제일 잘 팔린 top 5 모델을 살펴보면 5 시리즈, X5, 3 시리즈, X3, 6 시리즈 순인데, 사실 근데 6 시리즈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단종 전에 엄청 할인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5위는 X7이라고 보는 게 맞죠. 딱 보면 다 BMW의 베스트셀링 카들이에요. G60 5 시리즈가 작년에 풀 체인지가 돼가지고 그 디자인 때문에 약간 욕을 먹기는 했는데, 제가 24년 중형 세단 베스트 카로 뽑았을 만큼 어떤 상품성이나 주행성, 승차감 정말 다 좋았고, X5는 뭐 다들 준대형 SUV의 교과서라고 그러죠. 뭐 제가 그거에 대해서 100% 동의는 하지는 않지만 승차감이랑 주행감이 정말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시장 내에서는 약간 그 바이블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판매량이 납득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3 시리즈는 뭐 BMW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떤 동급 세그먼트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죠. BMW는 솔직히 다 동의가 돼요. 근데 이제 벤츠를 한번 살펴보면은 벤츠는 압도적 1위가 역시 E클래스입니다. 5 시리즈보다 무려 3074대나 더 팔았는데 이번 2월에 그 e클래스 풀 체인지 신형이 나온 영향이 굉장히 크죠. 개인적으로 타봤을 때도 정말 좋은 차인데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번 신형 E클래스가 나오면서 가격이 1억이 됐는데 이만큼이나 팔렸다는 게 어떻게 보면 시장 내에서 E클래스만큼은 진짜 어떤 이미지에 있어서 독보적인 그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대단한 거고, 그 다음으로 S클래스가 한 4288대 이 정도가 팔렸는데, 야, 이게 1억 중반에서 2억 정도 하는 차가 4200대 정도가 팔린다라고 하면은 진짜 그 수익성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보면 진짜 벤츠 코리아가 예전부터 벤츠가 쌓아온 그 S클래스의 이미지 덕분에 정말 이 큰 덕을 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S클래스는 정말 타보면은 그 7 시리즈나 A8에는 없는 감각들을 좀 느끼게 해주는 건 맞아요. 승차감에 한정되는 게 아니고 그냥 차에 타서 내릴 때까지의 그런 모든 경험들이 S클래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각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 급에서만큼 진짜 S클래스가 여전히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맞죠. 그리고 이제 GLC, C클래스, GLC 쿠페 순인데 GLC도 이제 작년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좀 관심을 많이 끌었었죠. 근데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여기서 벤츠가 2위를 한 이유가 나와요. 벤츠 판매량을 보면은 E클래스에 거의 몰빵을 한 느낌이 나요. 2위부터 그 아래는 약간 그 고만고만한 그런 판매량이란 말이에요. 근데 BMW는 몰빵이 아니고 모든 차종이 생각보다 고루고루 잘 나가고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도 9위까지 3000대 이상씩 파는 차들이에요. 수입차가 이제 연간 3000대를 판다고 하면은 그래도 꽤나 시장에서 먹히는 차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벤츠 차들을 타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절대 욕먹고 그럴 차는 아니고 되게 좋긴 한데, 딱 그 BMW하고 벤츠 차를 보면은 그 상품 구성을 하는 이 컨셉 자체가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벤츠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예전보다는 확실히 좀 덜해지긴 했는데 같은 모델이라도 트림을 한 단계 더 올리잖아요. 그럼 소비자들한테 확실한 보상을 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E클래스도 보면 E300 AMG 라인은 슈퍼 스크린이 들어가죠. 근데 E200이나 E300 Exclusive에는 빠져있고 E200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져있죠. 약간 확실한 급 차이를 두면서 올라갈수록 약간 더 큰 보상을 주는 그런 느낌. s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제일 하이 트림인 350D하고 그 중간 트림인 450 모델을 좀 비교를 하면은 착자감도 좀 많이 다르고 소재도 그렇고 같은 차 안에서도 트림별로 급 차이를 되게 많이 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높은 트림의 벤츠를 타면 소비자들이 와 할 수 있는 그런 와우 포인트들을 주는데, 그거를 숫자로 제가 증명을 해드리자면 거의 1억에 가까운 E300이 올해 9,916대가 팔렸는데 엔트리 트림인 E200이 7,714대가 팔렸단 말이에요. 그것도 E200이 중간에 할인을 한 거의 1,000만 원씩 했어요. 그걸 감안하면 E300이 압도적으로 많이 팔린 거죠.
근데 이제 BMW는 엔트리 트림인 520 모델이 11,586대, 근데 530이 5,280대밖에 안 팔렸어요. 그러니까 E클래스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이거죠. 내가 E클래스를 사는데 옵션이 떨어지는 E200을 사느니 돈 조금 더 주고 진짜 e클래스 같은 E300을 사겠다라는 마인드로 E클래스를 구매하시는 거고, 5 시리즈는 솔직히 엔트리 트림이랑 상위 트림이랑 뭐 옵션적으로 막 엄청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성비 있는 520 모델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은 참 재밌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벤츠는 사실 더 좋겠죠. 왜냐면 같은 E클래스를 팔아도 마진이 더 높은 상위 트림 모델이 나가니까 그 수익성에 있어서 약간 BMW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주행감도 좀 미세하게 달라요. 이제 BMW는 대체적으로 약간 좀 그 둥실둥실 떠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세단이나 SUV를 막론하고. 근데 벤츠는 약간 그 둥실둥실 그런 느낌이 좀 덜하고 땅에 좀 더 붙어가는 느낌인데 어떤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잘 걸러주는 느낌, 뭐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이게 뭐 차종마다 좀 달라서 일반화하기는 좀 힘들 것 같기는 합니다. 여튼 뭐 BMW하고 벤츠하고 이런 차이점이 있는 점 좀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브랜드 판매량을 좀 보고 있으면은 좀 흥미로운 사실이 뭐냐면 21년도부터 23년도까지 쭉 3위를 마크하고 있던 아우디가 24년도에는 7위로 떨어졌습니다. 렉서스나 도요타보다 이제 판매량이 떨어졌는데, 야, 이거는 정말 <laughs> 안타깝습니다. 이게 아우디가 신차가 없는 영향이 굉장히 일단 크죠. 자동차 회사에서 신차가 없다라는 거는 그 한 해 장사를 하는데 굉장히 힘들다라는 걸 사실 의미를 하죠. 진짜 경쟁차인 벤츠나 BMW만 하더라도 신형 E클래스, X5 페이스리프트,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X3 뭐 풀 체인지 이런 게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아우디는 사실 그렇지가 못하죠. 그래서 할인으로만 차를 판매하다 보니까 중고차 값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게 또 이제 신규 구매자를 망설이게 하고 뭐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그 세단 4종 블라인드 테스트 리뷰를 할 때 승차감이 제일 좋았던 게 아우디 A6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독삼사 중에서 제일 무난한 게 아우디 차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벤츠나 BMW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육각형 차라고 그러죠. 육각형 차는 아니거든요. 어떤 한 능력치가 굉장히 치중돼 있다 보니까 어떤 한 점은 조금 마음에 걸리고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아우디는 모든 면에서 약간 평균 이상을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브랜드인데, 특히 Q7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명기죠. SUV가 갖춰야 되는 모든 요소, 뭐 승차감이나 공간감, 주행 안정감이 평균값 이상을 계속 상회를 하고 있고, X5 GLE를 모두 저는 뛰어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오너들 대상으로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차인데, 신차에 대한 부재와 그로 인해 떨어지는 판매량을 방어하기 위해서 과도한 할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내년에는 이제 A5 뭐 풀 체인지나 Q6 e-tron 이런 굉장히 멋진 신차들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자신감을 좀 가지고 과도한 할인 정책을 더 이상 이제 하지 않았으면 하는 뭐 생각이 좀 있긴 합니다. 아, 그리고 아우디 하니까 좀 말씀드릴 게 생각난 게, 아우디가 전륜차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발 어디 가서 그런 <laughs> 소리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거는 진짜 이 전륜과 후륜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시고 그냥 그 전륜이랑 후륜 그 텍스트 자체에만 꽂혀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우디는 A4 이상급부터 완벽한 그 후륜 기반 또는 후륜 기반 4륜 차들이 가지고 있는 서스펜션 세팅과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토센 콰트로가 달린 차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울트라 콰트로 달린 차들도 좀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차를 타고 사실 전륜 구동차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들을 느낀다는 건 사실상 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테슬라가 수입차 판매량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LFP 배터리가 달린 이제 저렴해진 중국산 테슬라가 국내 시장에 들어와서죠. 그래서 모델 Y는 올해 17,000대를 팔았는데 그 중에 15,000대가 무려 RWD LFP 모델이에요. 그리고 모델 3는 10,300대를 팔았는데 그중 4,000대가 RWD 모델이고요. 이런 걸 보면은 진짜 테슬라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한국 시장처럼 까다로운 소비자들을 완전히 그 테슬라의 상품성으로 이제 매료를 시켜버렸잖아요. 아직 국내에 테슬라처럼 자율주행을 지원해주는 차도 없거니와 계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오너들에게 그 새로움을 계속 주다 보니까 이런 점들이 진짜 테슬라만이 줄 수 있는 브랜드 파워가 아닐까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아무리 중국 생산 차라고 하더라도 그 테슬라 배지를 달고 오다 보니까 남들은 그게 뭐 중국 테슬라인지 미국 테슬라인지 솔직히 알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런 걸 보면은 내가 타는 차의 배지가 어디일 거냐, 그 배지의 브랜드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볼보 S90 같은 경우에도 중국 생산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괜찮으니까 굉장히 많이 팔렸잖아요. 물론 뭐 테슬라나 볼보 같은 경우에는 국내 AS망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중국 생산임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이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 들어온 그 BYD 차량들 있잖아요. 과연 AS망이 잘 갖춰져 있다고 해가지고 많은 판매량을 보여줄 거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물음표가 뜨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테슬라는 정말 25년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브랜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가슴 아픈 얘기를 좀 해보자면 지금 폴스타를 보시면 23년도에 1654대를 팔았는데 24년도에 480대로 거의 무슨 반토막도 아니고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는데, 이 브랜드가 22년도에 그 폴스타2를 내놓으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브랜드거든요. 이 차도 이제 중국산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거의 완벽하게 씻어버리고 세련된 디자인이랑 보조금을 100% 받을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대 뭐 이런 거로 출시하면서 출시 첫해 2794대를 판매했어요. 거의 국내 수입 전기차 시장에서 2위를 기록을 했는데, 근데 23년도에 좀 떨어지더니 24년도에 완전 이제 나락을 가버렸죠. 그래서 지금 폴스타 4가 나오긴 했는데 판매량이 막 크지는 않은 상황이고, 얘네들이 왜 그러냐면 폴스타에서 놀던 그 시장에 테슬라가 들어와 버렸어요. 24년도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LFP 배터리가 달린 저렴한 테슬라가. 그래서 이렇게 테슬라가 저렴한 모델을 가지고 들어오다 보니까 상품성에서 이제 감당을 못한 거죠. 폴스타 차를 타보면은 티맵 있는 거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승차감이 뭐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약간 좀 하드하고, 하드해도 그 고급진 느낌을 주기는 하지만 약간 하드한 승차감에 차 크기도 약간 고만고만하죠. 그리고 뭐 현대기아 수준의 자율주행만 지원을 해주고 뭐 그렇다 보니까 소비자들에게 그 와우 포인트를 주지를 못하면서 이게 테슬라가 들어와 버리니까 상품성에서 밀려버리는 거죠. 뭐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폴스타가 신차를 내놓으면서 25년도에는 어떤 판매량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뭐 쫌쫌따리로 렉서스도 LX를 출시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뭐 전체적으로 아우디 신차들이 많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이제 제대로 된 복삼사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 요게 사실 제일 궁금해지기는 해요. 그래서 뭐 댓글로라도 아, 이런 브랜드의 이런 차는 뭐 어떨지 궁금해요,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제가 되는 한 최대한 이제 댓글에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자기 있잖아. 이거 언제 올릴 거야? 25년도에 올려?
1월 1일.
근데 자꾸 자기가 내년도 내년도 하는데 그러면 내년도가 26년이 되고.
그러네.